애들이 자꾸 인강 보면서 선생님 가끔 이쁜 옷 입으면은 선생님 그거 어디 겁니까? 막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올려요. 뭐 알려주면 살라고? 선생님 옷은 거의 다 뭐, 뭘 보고 산다고? 금액. 금액? 아니에요. 선생님 옷 살 때는 선생님도 참고를 해요. 뭘 참고하느냐. 어, 약간 캐주얼처럼 보이는 옷들은 거의 다 지디가 입었던 옷이야. 거의 다 지드래곤이 입었던 옷. 딱 보고 어! 저거! 막 검색해갖고 요즘 검색하면 다 나오더만. 딱 가갖고 그 브랜드 가갖고 사고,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정장스럽거나 약간 좀 그런 옷들은 거의 다 이제 강동원하고 공유가 진짜야! 강동원하고 공유가 입은 옷이에요. 옛날에 선생님이 그 매장에서 강동원을 만났어요. 그 갤러리아 백화점이라는 데를 갔었는데 거기에서 어떤 매장에 들어갔어. D로 시작되는 매장이야. 딱 들어갔는데 그래서 많이 보던 애가 옷 입고 있는 거야. 딱 보니까 어, 강동원이야. 키가 말구두, 말구두라 그 구두 굽 좀 있는 거 있잖아. 신으니까 백구십이 넘는 거 같더라고 애가. 진짜 말랐어. 나보다 더 말랐어. 되게 말랐어요. 근데 바지를 딱 입었는데 와, 기가 막혀. 핏이 너무 이쁜 거야. 강동원이 딱 나가자마자 저거 <laughs> 종업원한테 뭐, 뭐, 뭐 필요하세요? 그래갖고 저거! <laughs> 이렇게 했어요. 똑같은 걸 입었는데 아, 밑에가 그 브랜드의 바지가 너무 밑에가 길게 나와. 그러니까 밑에가 원래 백, 백 정도 이렇게 길이가 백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거기는 기본 백십팔 센티미터부터 시작하더라고. 입었는데 이게 계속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. 밑에가 너무 길어. 그리고 이거 좀 잘라달라고 그랬더니 아니래. 자르는 거 아니래. 그렇게 입는 거래. 강동원은 밑에가 안 남던데요? 그랬더니 그렇게 입는 거래 그냥. <laughs> 자기 다리 길이에 맞게 그렇게 입는 거래요. 어쩌다가 이제 선생님이 바지를 입고 왔는데 바지가 밑에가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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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어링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잡히는 때가 있을 거야. 그게 강동원 보고 산 거예요. 응? 이거? 이거 이쁜가요? 안 이뻐? 이거는 지드래곤이 입은 옷이에요. 똑같잖아. 그지?